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즐거운 음악 수업을 할 김승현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캐논 변주곡 리코더 1 선율과 리코더 2 선율을 모두 배우고 연주해봤어요. 오늘은 기악 합주할 캐논 변주곡의 캐스터네츠 리듬을 배우고 연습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캐스터네츠 연주하기에 앞서 캐스터네츠의 연주 자세를 알아봐야겠죠? 여러분 앞에 캐스터네츠 악기가 준비되어 있나요? 캐스터네츠는 여러분의 왼손 손바닥 위에 악기가 벌어진 쪽이 여러분의 몸을 향하도록 올려놓아서 연주합니다. 그 다음에 캐스터네츠의 고무줄을 두 번째 손가락 또는 세 번째 손가락에 끼워서 손바닥 위에 고정될 수 있도록 올려놓고 연주하기 편하도록 가슴 높이에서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연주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캐스터네츠 리듬을 연습해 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악보가 캐스터네츠 악보인데요. 캐스터네츠는 음높이가 없는 리듬 악기이기 때문에 한 줄로 된 악보의 리듬만 알아볼 수 있도록 음표를 표시합니다. 이제 캐스터네츠 리듬을 연습해 볼 건데 지금 보이는 악보에 쉼표가 세 가지나 나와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우선 모자가 뒤집어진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쉼표는 온쉼표라고 배웠죠? 한 마디를 모두 쉴 때 표기합니다. 즉 1마디부터 4마디까지 총 4마디를 쉽니다. 모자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쉼표는 2분 쉼표예요. 2분 쉼표는 바로 두 박자 동안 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양은 4분 쉼표고요. 한 박자를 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5마디에서는 두 박자를 쉬고 그 다음에 캐스터네츠 한 박을 연주한 다음에 또 다시 한 박을 쉬는 거죠. 그러면 캐스터네츠의 연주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마디 전주 듣고 그 다음에 캐스터네츠 시작할게요.
자, 다음 줄도 해볼게요. 7마디부터 연주를 할 건데 앞에서 연주한 5, 6마디도 한번 같이 볼게요. 5, 6마디도 같이 보면 5, 6, 7, 8까지는 계속 3박에만 캐스터네츠가 연주를 하고 9, 10, 11, 12마디에는 첫 박자와 세 번째 박자에 쉬고 두 번째와 네 번째 박자에 캐스터네츠가 연주되고 있어요. 잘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이번엔 같이 한번 더 연주해 볼까요? 잘 따라하고 있나요? 다음 줄도 배워볼게요. 리듬을 잘 들어보세요. 그럼 이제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제 마지막 네 마디까지 한번 배워볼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캐스터네츠 리듬을 다 배웠네요. 이번엔 선율 반주에 맞춰서 캐스터네츠 리듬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습해 볼게요. 리듬 학습이 어땠나요? 여러분들의 캐스터네츠 연주를 기대합니다. 궁금한 거나 모르는 것이 있으면 EBS 온라인 클래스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카톡을 이용해주세요. 오늘도 열심히 학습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